네, 정조사입니다. 오늘은 겨울철 얼음낚시의 필수 장비인 가성비 좋은 전동 드릴을 소개할까 합니다. 겨울에 보면 이제 붕어나 이제 빙어 뭐 이런 거를 잡으려고 하는데 전통적인 끌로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너무 이제 한두 개 뚫어도 땀이 쭉 날 정도로 힘듭니다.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전동 드릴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존에 있던 것은 너무 비싸고 그래갖고 이제 살 엄두도 못 내고 그랬었는데 가성비 좋은 드릴을 발견해갖고 요번에 장만하게 됐습니다. 투렌틀이라는 그 회사인데 18V 정도는 돼야 이제 얼음을 뚫는 거로 내가 알고 있습니다. 그거보다 좀 약한 버전은 얼음을 좀 두꺼운 얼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드릴에 이제 무리가 가고 이제 그래서 이제 최고 18V는 돼야 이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회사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데 이제 지마켓에서 28,000원, 35,000원, 49,000원 그 세 가지 버전으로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요것을 이제 49,000원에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게 구입을 하게 되면 49,000원짜리 샀는데 그 옆에 뭐 드릴, 뭐 길이, 뭐 이렇게 회전식으로 이렇게 좀 경사가 있다거나 이제 잘 드라이버가 못 들어간 지역에 이제 구부려 갖고 하는 그런 제품까지 이렇게 부속을 줍니다. 그 49,000원짜리나 35,000원짜리 요 버전을 사면은 이제 그런 좀 이제 부속도 좀 주고 이제 그러네요. 이게 평상시에는 집에서 공구용으로 해갖고 이제 뭐 어디 뭐 나사못이나 이제 뭐 나사못 박을 때나 뭐 이렇게 쓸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공구 평상시에는 이제 공구로 쓰고 이게 무선형이다 보니까 이제 갖고 다니기 좋고, 저도 사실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유선이 달려 있어 갖고 이제 쓰다 보면은 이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불편하고 이제 뭐 어떻게 쓰려고 그러면 유선이다 보니까 또 별도 선이 있어야 되고 또 거기에 소케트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겸사겸사해서 얼음 낚시도 하고 이제 공구도 평상시에 필요한 공구도 하나 사고 그런 의미입니다. 그래갖고 하나 장만하게 됐습니다.
이 얼음 드릴도 그 지마켓에서 68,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것은 그 수동하고 그 전동 드릴하고 이제 겸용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 일반적으로 이제 끌을 사갖고 얼음을 뚫으려고 이제 그동안 많이 했었는데, 그렇게 끌을 사야 되는데 그 가격도 끌 가격도 만만치 않더라고요. 거의 한 4만원, 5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보다는 이제 저렴한 가격에 요것을 이제 구입을 해갖고 사용하는 게 편할 것 같아 보입니다. 결합된 모습입니다. 그 연결하는데 큰 문제는 없고, 그 가격이 한 11만원 정도가 들어갔는데 그 가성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.